234번 오른쪽 조립제법을 다항식으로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. 이때 다항식을 플러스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는 이렇게 되는 거죠. 얘는 뭐 예전에 한번 풀었나봐 선생님이. <laughs> 답이 좀 써있네요. 일단 조립제법을 쓸 때 x3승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식이 있으면 뭐 빠지는 건 없어요. 3차, 2차, 1차 상수. 그러니까 이걸 하나씩 이렇게 계수를 따. A, B, C 이렇게 계수를 따는 거죠. 그 다음에 x 플러스 1로 나누었다는 것은 나눈 숫자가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야. 왜냐면 x 플러스 1을 0으로 만드는 x 값으로 나눈 거잖아. 그죠? 항을. 그러면 1 이렇게 되고 얘는 마이너스 1. 그래서 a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하고요. 마이너스 a 플러스 1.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1 넘어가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. 그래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1 이렇게 나머지가 나온다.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. 그럼 얘가 지금 13이야. 무식하게 구하는 건가? 네. 뭐, 이런 식으로 구하면 더 편한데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1은 13이고요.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은 5다. 이렇게 나온다. 그럼 네. 그 다음에 또 알만한 값이 뭐가 있을까? 여기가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빼면 되겠죠? 빼면 되겠다. 그럼 c는 8. 바로 이렇게 나오네. C는 8. C가 8이 나오면요. 그 다음에 얘는 C가 8이 나오면 일단 a-b는 6이다. 이렇게 나오고요. A-b로 구할 수 있는 것은 얘죠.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1. 그러니까 얘는 뭐야? 마이너스 5. 그치? 이렇게 써져 있는 이게 R이니까, 이게 R이니까, R이니까. 그래서 R은 마이너스 5 이렇게 구하신다. 그럼 마이너스 5면 B는 어떻게 구해? 마이너스 5랑 1을 더했으니까 어떤 수랑 더해서 마이너스 5가 되니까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거꾸로 찾아가는 것도 편하겠다. 그죠? 그래서 마이너스랑 뭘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오니? 1. 그래서 어떤 것에서 마이너스 1을 더했더니 1이 나왔어. 2. 뭐 이런 식으로 거꾸로 찾아야 되는 거죠. 얘도 1. 네. 그래서 ABC, 뭐 PQR은 뭐 이런 조립제법을 역순으로 구해서 다 구했어요. 그래서 A는 2죠. 그래서 2x제곱, b는 마이너스 4다. 마이너스 4, x, c는 8, 8 이렇게 된다. 그 다음 더하기 이번엔 PQR 넣으시면요. P는 1, x의 제곱, 그 다음에 Q1, x, R은 5다. 이렇게 되는 거네요. 인수분해가 안 되죠. 그러니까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, 그러니까 이걸 fx라고 했을 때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는 어떻게 돼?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되잖아. 그죠? 그래서 f 마이너스 1을 구하라는 소리가 똑같다. 그러면 요게 0 되고 r이 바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요 식에다가 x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라는 소리. 그러면 넣으시면요. 마이너스 1 넣으면 2는 4, 2, 8, 마이너스인데 플러스로 8, 플러스 8 이렇게 나온다. 이쪽 가로 더하기 얘는 4 마이너스 2 플러스 5 이렇게 되겠네요. 3, 8에 24. 그럼 얘는 9 마이너스 2니까 7 에서 31. 숫자가 틀려. 뭘 틀렸지? 마이너스 2 넣는 거 맞아요? 마이너스 2. 4, 2, 8, 2, 8, 8, 8, 3, 24. 그 다음 2는 4. 아, R이 마이너스 5구나. 마이너스 5다. 그러면 마이너스 5. 이렇게 하면 얘는 마이너스 7, 24에서요. 뭘 하면 돼요? 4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3, 21 이렇게 나와요. 네. 부호를 잘 봅시다. 예.